우리가 중년이 되면 고혈압, 당뇨 이런 것들에 노출될 확률이 높아지고요. 또 하나는 제일 큰 게 골다공증 같은 것도 일으키기가 쉽습니다. 사실은 이 아침 식사만 한 끼 잘 드셔도 여러 가지 부족한 부분들, 영양으로 인해 나타날 수 있는 여러 증상들을 해결할 수 있다고 봅니다. 일단 저도 중년이 되고 이제 오십 중반이 되다 보니까 평소에 안 챙기던 건강이나 뭐 식습관이나 생활 습관들을 돌아보게 돼요. 우리가 중년이 되면 호르몬 같은 신체 활성률이 좀 떨어지거든요. 그걸로 인해서 뭐 피로감을 느낄 수도 있고, 성인병들 있잖아요. 고혈압, 당뇨 이런 것들에 노출될 확률이 높아지고요. 또 하나는 이때부터는 뭐가 더 활성화가 되는 것보다는 근육이나 에너지나 이런 것들에서 이제 손실이 나면서 여러 가지 불편 증상들이 나타날 수가 있죠. 남자들은 서서히 나타나요. 기본적으로 스태미너가 줄고 남성 호르몬이 줄면서 피곤하고 성욕이나 이런 것들이 감퇴되고 의욕이 감퇴되고 심해지면 이제 우울증이나 이렇게 올 수가 있고요. 여성분들은 남자와 다르게 갱년기라는 걸 겪어요. 그 생리가 이제 없어지면서 갱년기를 이제 겪게 되는데, 이때 되면 여성 호르몬인 뭐 에스트로겐이 줄게 되고요. 홍조가 나타나기도 하고 불면이 나타나기도 하고, 또 하나는 제일 큰 게 칼슘이나 이런 것들의 합성을 낮추면서 골다공증 같은 것도 일으키기가 쉽습니다. 사실 뭐 아침 식사라기보다도 먹는 거 전반적으로가 중요하거든요. 크게는 우리 몸이 얻는 게 먹는 거 그리고 쉬는 거, 이 두 개로 이게 돌아가잖아요, 어떻게 보면. 근데 그 중에서 아침 식사를 거르거나 뭔가를 하면서 아침 식사에 대한 중요도를 낮추는 경향들이 있는데, 사실은 이 아침 식사만 한 끼 잘 드셔도 여러 가지 부족한 부분들, 영양으로 인해 나타날 수 있는 여러 증상들을 해결할 수 있다고 봅니다. 일단 아침 식사를 하면 신진대사가 올라가고 에너지도 충전이 되고요. 또 하나는 이게 크게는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되거든요. 음식을 적절히 배분해서 먹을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아침 식사를 거르면 불규칙한 식사 습관으로 가게 돼요. 아침을 거르니까 점심량이 많아질 수 있고, 그렇게 되면 저녁에 또 조금 덜 먹는다고 했다가 야식을 하기도 하고, 이렇게 그 패턴이 망가질 수가 있고요. 그렇게 되면 결국에 영양적인 불균형을 일으킬 수가 있고, 또 하나는 아침을 굶었다가 점심에 한꺼번에 음식이 이제 들어오면 음식이 언제 들어올지 모르고 있다가 갑자기 들어오니까 우리 몸은 여러 가지 영양소를 저장해서 이렇게 대비를 하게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 그 저장하고 한 것이 비만을 일으킬 수도 있고, 또 그 비만이 또 성인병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아침을 거르면 이제 공복 상태가 길어지잖아요. 저녁을 뭐 한 여덟 시에 먹었다고 쳤을 때 아침 여덟 시에 먹으면 열두 시간 공복인데 점심까지 가면 어떤 때는 뭐 열다섯 시간 이상 이제 공복이 될 수가 있는데, 그렇게 되다 보면 혈당이 떨어지고 또 그걸로 인해서 에너지가 떨어지고 그걸로 인해서 또 뇌신경이 무기력해지고요. 그럼 집중력도 감소하고 여러 가지 불균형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일단 아침에 먹으면 좋은 음식은 일단 조리하기도 편해야 되고 쉽게 구할 수도 있으면서 영양소가 풍부한 것이 좋잖아요. 첫 번째로 저는 계란을 추천합니다. 계란은 사실 뭐 여러 가지 오해들이 있잖아요. 고등학교 때는 이런 얘기 들었거든요. 계란은 하루 한 개만 먹어야 된다. 뭐 노른자는 빼고 흰자를 먹자. 왜냐, 노른자에 무슨 콜레스테롤이 많다. 이런 이야기들이 있는데, 제가 볼 때는 노른자에 있는 그 콜레스테롤 양이 생각보다 많지 않아요. 그리고 단백질을 보충할 수 있는 굉장히 편한 음식이잖아요. 편의점에도 있고 요즘에는 구운 계란 뭐 이렇게 해가지고 구워진 계란 상태로 굉장히 나름대로 유통기한이 길어요. 그래서 저도 식탁에 계란을 좀 이렇게 쌓아놓고 끼니 때마다 두세 개씩 이렇게 먹으려고 노력을 하거든요. 그리고 그 흰자에는 물론 단백질이 굉장히 많고요. 노른자에도 콜린이나 레시틴이나 디에이치에이 같은 여러 가지 좋은 성분들이 있어요. 특히 이제 콜린 같은 경우에는 두뇌 건강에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뇌 건강을 위해서 집중력을 높이기 위해서 꼭 필요한 요소이고, 레시틴은 우리가 알다시피 눈 영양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요. 눈이 조금 침침하거나 시리거나 뭐 부시거나 불편하신 분들은 계란을 꼬박꼬박 챙겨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는 견과류가 도움이 많이 됩니다. 견과류에 있는 그 불포화 지방산들은 우리 몸에 굉장히 이로운 지방인데요. 특히나 이제 견과류 중에서도 호두 같은 경우는 뇌 건강이나 집중력 저하나 뭐 기억력 감퇴 같은 거에도 도움이 많이 돼서 우리가 총명탕 같은 거 끓일 때 호두를 많이 먹으라고도 하고 또 함께 넣어서도 이렇게 끓이기도 하고요. 견과류에는 비타민 비 식스 같은 여러 가지 이제 그 무기질이나 이런 요소들이 있는데요. 이 영양소들이 면역 기능에도 도움이 많이 되고 심장 질환이나 여러 염증 감소에도 도움이 되니까 꾸준히 드셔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 이제 양배추인데요. 양배추 같은 경우는 구하기 쉽잖아요. 우리가 이제 채소니까 크게 부담도 없고요. 거기에는 비타민 유라는 게 있어요. 위 점막을 보호해주고 뭐 세포를 재생하는 효과가 있어서 위염이나 아침에 속 쓰린 분들에게 도움이 많이 되고요. 기본적으로 양배추 채소니까 거기에는 식이섬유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장운동에도 도움이 되고 또 염증 물질을 배출하는 것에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 네 번째로는 잡곡류인데요. 귀리나 현미 같은 거 아침에 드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우리가 사실은 탄수화물이 몸에도 꼭 필요한데 정제 탄수화물 때문에 탄수화물을 금기시 하는데, 이런 귀리나 현미에는 식이섬유도 많이 함유가 되어 있고 영양분이 많은 반면에 열량은 낮아요. 그리고 포만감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아침에 드셔주시면 여러 가지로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아침과 관련된 거는 우리가 패스트푸드가 어떻게 보면 아침에 되게 좋을 것 같잖아요. 빨리 먹고 빨리 나오고. 그렇지만 패스트푸드는 아침에는 좋지 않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빵에는 정제탄수화물이 들어가 있어서 혈당을 올리기가 좋고, 또 거기에 포함된 여러 고기라든지 베이컨이라든지 햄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가공을 하기 위한 여러 착색제라든지 이런 성분들이 들어가 있어서 몸에서 염증 반응 같은 것을 일으킬 수도 있고, 당뇨 환자분들은 또 혈당을 올릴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덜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아침에 커피만 드시는 분들이 있어요. 위장이 안 좋거나 뭐 쓰리거나 이런 분들은 물론 뭐 커피를 그렇게 드시지는 않겠지만 장기적으로 아침에 커피를 식사로 드시는 것은 좋지 않을 것 같습니다. 커피에는 크게 두 가지 성분이 주를 차지하는데, 하나는 이제 카페인이고 또 하나는 이제 지방산이거든요. 카페인과 지방산이 빈속에 위장과 위점막을 자극을 해서 위염이나 위궤양 또는 과민성 대장증후군 같은 여러 소화기 관련 증상들을 일으킬 수가 있고요. 또 하나는 아침에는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졸이 제일 많이 나오는 시기거든요. 그래서 코티졸이 아침에 우리가 이제 각성을 위해서 나오는데, 여기에 카페인까지 더해지면 각성이 이렇게 심하게 일어나서 또 어떤 분들은 손이 떨릴 수도 있고 뭔가 불편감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과일도 조금 조심할 필요는 있어요. 착즙해서 또 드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이때 조심해야 되는 게 혈당 스파이크라는 게 있어요. 순간에 이제 당이 들어가면 과일에는 이제 과당이라는 게 있거든요. 특히 물이 들어있는 뭐 수박이나 멜론 같은 거, 이런 것들은 당 함량이 많아서 혈당을 갑자기 확 올릴 수 있거든요. 사실 우리가 자는 동안에는 우리 몸에서 그 혈당을 적절하게 이렇게 유지를 해오다가 아침에 눈 뜨자마자 수박 주스를 딱 마셨는데 혈당이 팍 올라가면은 중년에서는 조금 위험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당도가 조금 낮은 것들, 블루베리나 이런 것들은 괜찮아요. 블루베리 같은 건 당이 좀 적고요. 사과 같은 것도 당이 이렇게 많다고는 안 돼 있으니까 그래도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먼저 그걸 드시는 것보다는 채소를 먼저 드시고, 그리고 단백질을 드시고, 그리고 당분이 있는 것을 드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 그리고 또 하나는 그걸 드실 때 꼭꼭 씹어서 천천히 드시는 거하고 착즙해서 주스로 마시는 거가 있잖아요. 혈당을 올리는 것은 천천히 씹어 드시는 것이 혈당을 서서히 올린다고 이제 보고가 되어 있으니까 이왕이면 씹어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그릭 요거트 좋을 것 같아요. 당분이 없는 그릭 요거트 드시면 단백질을 충분히 이렇게 섭취할 수도 있고 거기에 들어있는 여러 영양소들이 도움을 줄 것 같고요. 또 하나는 이제 오트밀인데, 오트밀은 방금 전 설명드렸던 그 귀리로 된 거잖아요. 그래서 식이섬유도 많고 먹기도 간편하고 거기에 이제 우유나 두유를 섞어서 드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또 하나는 이제 계란과 함께 바나나 같은 거 드시면 두 개 조합이 좋을 것 같아요. 계란으로부터 단백질을 얻고 바나나로부터 식이섬유와 함께 채소가 줄 수 있는, 과일이 줄 수 있는 효과를 얻을 수가 있어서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중년이 되신 분들은 제가 건강에 관련된 이런 이야기를 안 해도 스스로 이제 조금씩 챙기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당뇨 수치나 뭐 혈당 수치도 조금 올라갈 수도 있고 건강검진에서 뭔가 조금씩 이제 문제가 나올 시기거든요. 근데 이제 제일 먼저 신경 써야 될 것이 근손실이에요. 그래서 근손실을 보충하려면 적절한 운동과 좋은 음식을 먹는 게 중요한데, 한국인들은 단백질 양이 기본적으로 적을 수밖에 없으니까 단백질과 섬유질을 잘 챙겨서 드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또 일상에 항상 건강은 잘 자고 잘 움직이고 잘 먹는 거니까 잘 자는 것과 움직이는 것도 잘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가장 쉽게 건강을 챙길 수 있는 방법 하나가 아침에 따뜻한 물 두 잔 마시는 거거든요. 이 물도 잘 챙겨 드셔서 여러분들 건강한 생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